아니. 누구냐 저거?
아니.
영프네?
이발. 구멍에 빠지면 안 돼. 구멍에 빠지면 안 돼. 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야,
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협동이다, 협동. <laughs> 협동이잖아.
어.
야, 저 땅 끊어먹는다 이제. 야.
어.
야.
아.
야, 10초, 10초.
이빨.
<laughs>
하나라도 죽여야겠다.
도규야.
오케이.
나이스.
에이.
죽여, 죽여.
안돼, 안돼, 안돼.
야, 동규, 동규, 아, 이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씨발.
1등 못해 너.
저 새끼 죽일 수 없어.
아, 씨발.
야, 1등. 야, 하널드, 야, 섹스맨, 섹스, 섹스 때려, 섹스.
야, 섹스, 섹스, 섹스.
야, 섹스, 섹스, 섹스 어딨어?
야, 섹스맨, 섹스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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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동규, 동규, 동규.
아, 이 새끼.
야, 은긴, 은긴, 은긴. 야, 은긴, 은긴, 은긴.
야, 둘 다 잡아야 돼. 둘 다 잡아 그냥.
야, 은긴, 은긴.
둘 다 쳐넣어 저거.
어, 은기, 은기, 은기?
야.
확정. 오.
밀지 마라.
아.
아, 밀지 마라.
어.
밀지 마라.
밀지 마라.
아, 밀지 마라, 밀지 마라.
오.
어.
아, 밀지 마라, 너. 씨발.
야.
아, 제발, 밀지 마라, 나.
아, 이게 힘 조절이 안 되네.
밀지 마라,
오.
제발요.
나오.
야.
아.
야, 이 둘이 미니까.
마라, 나오. 야호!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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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지금 가야 돼, 지금.
야, 박동기 잡아요. 박동기 잡아라.
아, 씨발!
나이스. 선생님 어서 가세요.
<laughs> Thank you, sir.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아니야.
아, 씨발, 어디야?
어.
아, <laughs> 제발.
아, 씨발.
어디지?
오씨, 한 칸 들어갔다.
그래, 고마워. 가자.
네.
아, 영프야.
마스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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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 기회주의자 새끼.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밀어간다, 밀어간다.
아하! 난 기억하지롱.
아, 이거 아니야.
아, 아!
와, 저걸 간다고?
이야,
에이.
씨발.
에이, 씨발.
아하.
이번에도 제가 1등이군요.
야, 씨, 이걸 한다고? 나 확실히 이 점 잘 봤다, 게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고마워.
아, 이걸 알려줘?
어, 셰르파, 셰르파다, 셰르파.
야, 이걸 셰르파 해줘?
셰르파, 야, 셰르파 했다, 셰르파.
셰르파.
아!
야, 이거 자기 따라가야 돼, 이거. <laughs> 야, 너.
<laughs>
쉘퍼도 미끄러진 법이 있습니다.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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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조졌다, 씨.
셰르파 따라가다 다 죽었어.
그렇지, 내 새끼. 그렇지, 내 새끼.
아!
여기에서
동규 왜 안 와? 아, 뭐 고인물의 여유임, 이거?
아.
어?
그렇지, 누굴 저격하려고.
아, 씨발. <laughs> 동규야.
<laughs>
이거 개인적 원한 아니, 이거?
맞아요.
아이, 미친 새끼. 어, 맵 나가기.
오른쪽으로 가면 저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난 계속 돌 거야.
누군가 느낌표를 밟을 때까지?
<laughs>
<laughs>
근데 원래 변기 또
아!
또 바꾼다.
밟는다고?
아!
<laughs> <laughs> 빨리 뛰어라.
<laughs>
달려가.
야, 씨발.
엄마야.
나도 한 번 했어.
한번 한 사람이 점수 좀 확인해봐.
<laughs> 뭘 확인해.
아, 씨발, 두 개 놓쳤어.
존나 존나 사탄이다 너.
점수 확인한 사이 더 벌어지잖아.
아니고.
<laughs> 존나 사탄이야.
써봐야지.
몇 칸 가는
야, 벌써 3개야.
몇 칸 가는 거야 이거? 다섯 칸이래?
이 정도면 끝까지 가.
아, 그래?
어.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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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 됐어.
네.
<laughs>
아, 깜짝
주사 있어, 주사 있어.
야.
놀랐어.
아.
오, 씨발.
깜짝 놀랐어. 그리고 살려주십시오.
풀피한디?
<laughs>
<laughs> 이게 이렇게 돌아오네.
솔직히 나라면 샷건 한번 먹였다.
야, 주먹으로 맞을래?
그러네요.
총으로 맞을래?
<laughs>
<laughs>
뭐로 맞으나 뒤질 것 같은데 그냥 맘대로 쏴.
야, 37.
또 만나네?
그러게요.
<laughs> 그냥 스트레스 풀기 아닙니까 이거?
얼마나 멀리 가나 보자.
<laughs> 야, 멋인데 슈퍼보드.
씨발 졸라 멀리 가.
아! 야, 자기 선에도 죽어.
아, 씨발.
하기 전에 죽지 당연히.
아, 그래?
이 새끼, 이 새끼.
아, 아니 스네이크 아이오에선 자기 선에는 안 죽었잖아.
야!
야!
아우 씨, 아우.
아니.
야, 은기 개 잘하는데?
아, 10점이네. 개 같은 거. <laughs> 야, 씨.
아 씨.
아니 이거 이 게임 틀딱들 특징이 뭔지 알아?
뭔데?
틀딱들은 직각으로만 감.
어 씨발.
<laughs> 야, 씨.
<laughs>
내가 말한 건 아니야. 나 존나 억울해. 야, 씨발, 종석이가 얘기했어.
그래.
자, 점프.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지금 왜
야, 이
야.
점프를 안 돼?
개새끼야.
아니 왜 진짜 점프를 안 돼?
아, 점프가 존나 웃기네. 야, 씨발.
아, 오케이.
야, 은기씨랑 졸라 잘하네.
자, 앉아.
오.
<laughs> 점프. 아, 점프.
야, 이거 점점 짧아진다 반응 속도가.
야, 씨발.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이거.
아, 보여줄게. 이제 피지컬 보여줄게. 진짜 보여줄게.
야, 이거 약간 R2비트 느낌인데?
아니 너무 빨라.
쇼다운, 쇼다운.
와, 알투비트 존나 오랜만이다.
존나 옛날 게임.
아!
우리 누나가 존나 열심히 하던 게임인데.
오.
R2비트가 뭐야?
아씨. 야, 이거 빠지네.
알투비트 모르면 나가라. 피지컬 보여줄게. 이거 씨발 젊은이거든.
야, 야, 이거 봐라, 이거.
젊은이거든.
야.
아, 씨!
존나 재밌거든.
<laughs>
젊은
참고로
아, 씨발!
아, 은기 개
나 한 대도 안 맞았다.
야.
잘해.
야, 틀딱이 1등 했어.
아,
안 돼.
야, 이걸 점수를 막 먹네, 이거를.
이거 따라도 의미가
조졌다.
조졌다.
없는데 이거?
나랑 경쟁하면 되잖아.
으아, 흡성대법 착정당한다.
<laughs> 씨발, 드립을 쳐도
대사 씨발.
법 이런 거. <laughs>
끝냈네.
어워즈.
야, 박수, 박수.
수박, 수박.
폼멜 어워드.
마리오 파티처럼 인기상 없네. 아, 주네.
야, 섹스, 야, 많이도 때렸다.
네.
야,
많이도 때렸어.
진짜 많이
아,
어,
때렸다.
이걸로도 승부가 날 수 있어?
아니다. 그럴 리가 없지.
나이스. 이거는 그냥, 맞아. 이거 트로피.
트로피로 승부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네.
그런가?
은기다냐 이거?
이거 은기이실걸?
은기시.
야, 이걸 방어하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둘이 1대, 5, 5개, 5개.
어, 둘 다 5개.
아, 씨발, 졌다.
야, 씨.
아, 다행이야. 한 건 해냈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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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네, 수고했다.
머리털, 찌떡 머리털인데. <laughs> 되게.
저 이제 뒤치기 최적 머리카락.
<laughs> 뭐,
좀 꼴리긴 해요.
어.
떡한테 지다니.
손잡이 땅땅. 야야야야. 야, 섹스맨 존나 때리러 가자.
야, 갇혔다.
야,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야,
야, 이 씹새끼야.
이거 어떻게 때리냐 이거?
야, 여기 좋냐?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한번, 야, 박성규 일로 와.
야, 이 새끼야. 아. <laughs>
<laughs>
슈퍼맨 펀치! 슈퍼맨 펀치!
박동규 들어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슈퍼맨 펀치! 아!
<laughs> 내 엉덩이.
정성아, 일로 와. 아, 씨발.
오씨,
아!
와. 야,
섹스맨 존나 센데? 야, 섹스맨도 죽여봐봐.
슈퍼맨 펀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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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졸라 센데?
슈퍼맨 펀치!
들어와.
어떻게 되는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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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 펀치!
들어와.
어떻게 되는데?
들어와, 이 새끼야.
아!
섹스맨 방어 졸라 잘해.
발코펀.
<laughs> 게임 통계를, 야,
들어와. 아!
아, 씨발!
게임 통계, 야, 동규하고 나 9판 이겼네.
씨발! 헤헤이!
아, 게임 통계 있구나.
아니, 나 2인 데미지
아헤이!
어,
1등임.
야, 씨.
내가 그래도 완전 2등이네.
2인 데미지 1인 데미지 1등이야.
그러니까.
이분 대분 씨.
야, 씨, 이거.
영프야, 너 언제 이렇게 처맞고 다녔냐?
와, 씨.
섹스맨 70 189개.
아니. <laughs> 존나 많이 이겼네.
아, 나 왜 이렇게 많이 쳐맞는데?
레전드.
아니, 얻은 것도 많이 얻었어, 또.
내가 쳐맞은 거 1등이네. 개새끼들.
그렇네.
<laughs>
나 2핀 데미지 2등이네, 아우.
야, 영푼 어떻게 단 한 번도 이기질 못했냐, 미니게임.
야, 영프 너무.
<laughs> 영프 1등 한 번도 못했어.
아니, 미니게임 어려워. 나도 두 번밖에 못 이겼어. 존나 어려워, 미니게임.
나 평화주의자 됐어.
이제 내가 1등이야.
우라! 야, 이 새끼야!
내가 1등.
<laughs> 이거
<laughs>
이거 겹쳐져서 서지나?
어떻게 올라온 거야? 한번 해볼래? 아, 되네.
아, 서지네.
아, 사진 찍자. 게임 스샷.
아, 그럴까?
올라, 올라. 아, 종석 옆에 있으면 되겠다, 그냥. <laughs> 일로 와, 일로, 일로.
야, 종석이 농락해, 종석이 농락해.
아, 야.
잠깐만. 잠시만.
아, 나, 너.
자,
찍는다.
제가?
좀만 더 붙어봐.
찍는다.
어.
하나, 둘, 셋.
잘 안 나와.